안녕하십니까, 비츠온티비의 김주임입니다. 자, 오늘은 토탈 공구사의 다목적 가위를 가져왔습니다. 토탈 공구사의 다목적 가위 시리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다목적가위 칠 인치입니다. 이 제품은 이렇게 인체공학적인 그립으로 미끄럼 방지 또한 잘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고정 걸이대가 쇠로 되어 있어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 고정 걸이보다 훨씬 더 고정이 잘 되고 그리고 파손될 위험이 적습니다. 저처럼 작은 손도 이렇게 사용하기가 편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안쪽을 보시면 스프링이 되어 있는데 이 스프링을 고정시키는 이 홈이 아주 깊게 되어 있어서 일반적으로 이 다목적 가위를 사용하실 때 스프링이 많이 빠져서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확실하게 스프링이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깊게 홈을 파놓은 것이 특징입니다. 다음은 팔 인치 다목적 가위입니다. 아까 칠 인치 다목적 가위와 마찬가지로 인체공학적 그립과 미끄럼 방지 그립이 같이 되어 있어 이렇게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고정걸이 또한 동일하게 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톱니 모양의 날로 미끄럼을 방지하고 이 안쪽 홈으로 전선을 자르실 때는 더 좋은 절삭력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칠 인치와 마찬가지로 깊게 홈이 파져 있는 스프링이기 때문에 잘 빠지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. 다음은 팔 인치 이백 밀리미터짜리 전지가위입니다. 이 제품의 특징으로는 인체공학적인 그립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나무를 자르실 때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그 나무 진액으로 인하여 녹이 슬거나 부식이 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품의 보호를 위해서 고무 패킹으로 보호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일반 스프링이 아닌 이렇게 특수한 스프링으로 사용 도중에 스프링이 빠지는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나뭇가지를 자르실 때 한 번씩 힘도 주지만 장가지를 치실 때는 무엇보다 빠른 작업이 필요한데 이 빠른 작업을 하기 정말 수월하도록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사용감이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팔 인치 이백오 밀리미터짜리 고급형 전지가위입니다. 인체공학적 특허를 내었다는 토탈 공구사의 그립감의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손에 쥐면 한 손에 다 쥐어지고 내가 한 손에 컨트롤할 수 있다는 느낌이 확 드는 그런 그립감입니다. 그리고 고정거리가 이렇게 이지 모드로 되어 있어서 한 손으로 쉽게 홀드를 하고 다시 풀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블랙 코팅이 되어 있는 날로 부식이나 녹을 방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. 그리고 다목적 가위와 전지가위에 대한 주의사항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위를 사용하시다가 날이 잘 안 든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때는 날을 갈아서 사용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나뭇가지를 자르는 작업을 하실 때는 나무 진액 때문에 나중에 사용감이 찐덕찐덕거리면서 날이 잘 안 드는, 이럴 때는 가위 세척제가 따로 있습니다. 이 가위 세척제로 세척을 하신 뒤 사용을 하시면 훨씬 나은 절삭력과 커팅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다목적 가위와 전지가위를 알아보았습니다. 부담 없이 기본 성능을 하면서 재구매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정말 가성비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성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 집에 하나 정도는 구비해 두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전선을 커팅도 하고 피복도 벗기고 나뭇가지도 자르고 철판도 자르고 저렴하지만 기본 성능을 충실히 하는 이 토탈 공구사의 다목적 가위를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. 이상 비츠온티비의 김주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